네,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오늘은 디멘션 오브 카오스 일일 오강을 해볼 건데요. 그러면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트 페러사이드, 마제스틱 피, 마제스펙터 크로우, 초중무사 노스 실, 엔터메이트 맘모 플래시. 두 번째 팩, 개벽의 기사, 초전사의 방패, 초중무사 샤인클로, 마제스틱 피, 그리고 분보크 제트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세 번째 팩, 디디디의 계약 변경, 사이코블레이더, 마제스펙터 폭스, 초중무사 샤인크롬, 긴급 의식술, 의식을 보조하는 카드 뭐 그런 것 같네요. 세 번째 팩, 소암의 기사, 오, 마제스펙터 토네이도, 퍼니멀 윙, 마제스펙터 스톰, 마제스펙터 라쿤. 마지막 다섯 번째 팩, 전생의 초전사, 구호부대, 이그나이트 후지, 디디 스월 슬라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덜트 블랙페더 안개비의 쿠나이라는 카드가 나왔네요. 오늘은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가 딱히 나오지 않았네요. 그럼 이걸로 일일 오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